다시 한번 우리 춘사에게 박수 한 번만 주셔요. 박수 안, 소리 안 나면 안 나갈래요. 고요한 달밤 고라 사시 정소리가 그리워 보면 두고간장 찢어진 백제꿈이 그리구나. 아, 달빛들이 나가네 그늘 속에서 불러보자 삼천궁녀를. 여기 뒤에 서 계신 분들은 뭐 손바닥 무좀 걸려버렸어? 그 뒤에 서 계시면 박수 한번 쳐. 그렇지. 좀 치라할 때 치고 그래. 치라할 때. 어, 그렇지. 고요한 달밤 제가 없이 맺이별 목매어 울며 개장도 상처 입어 님 사랑도 그러보다. 자 이제 뭐 아, 꽃천교사 비를 흘리 광상터에서 불러보자 삼천궁녀를.
아니 세상에 뭐 회장님 아직도 그 집에 사요. 세상에 아니 노래 한 곡 있다고 이런 거금을 주고 한다고. 그리고 나는 나는 어차피 엿장신 나는 무대가 필요 없어요. 네, 그것도 뭐 가수도 아니고. 그래요, 엿장신은 엿장신 판같이 놀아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안녕하세요. 육 대 품바명인 각설이 예? 미친년 현 이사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박수 치신 분들은 하시던 일 잘 되시고 만수무강하시고 태평성 들으시고 다 회장님 하기도 전에 뭔 일이다요. <laughs> 꿈이 좋더란게.
언제 이사장으로 바꿨?
이게 좀, 높, 좀 높으신 분이 이걸로 개명하면 팔자가 핀다고 해서. 예, 예, 미친년.
잘했네. 그래는 안 와갖고 나 나만 맞추냐고.
에?
그래.
그래? 산수유? 아, 거기 뭔 전쟁하러 갈 일이 있어. <laughs> 씨부라 그 산수유가 무슨 동학사가 거지가 열 몇 팀 있는데 인자는 산수유가 거지들이 한 열 몇 팀 붙어갖고 뭔 전쟁할 일이 있는겨. 그래 나같이 이제 자존심 강한 놈이 나 그런 데 가갖고는 잘 안 놀아. 맞아 안 맞아? 아이고 형님, 그 어차피 그 둘이 네 분인가? 그렇죠요? 각시요? 아따 뭐지란나 이런 데를 각시 됐구냐. 아 이런 데는 동네 애인이나 형수, 이? 부녀회장. 그래 다 맛있는 거 사다 갖고 그냥 한 잔 먹여라고 후다 따먹어버려야지. 그래요. 작은 아빠. <laughs> 세상에 오십 달러나. 나, 나 유월 이십팔일 날 나 어디 간지 알았어. 어, 예, 제가 예, 어디 가냐면요. 아, 미국은 안 가고 어, 저 제가 초청 공연이 예, 오박 칠 일 잡혔습니다. 예, 가는데 이틀 걸린다 해가지고 유월 이십팔일 날 예, 저 필리핀 공연 가요. 박수 한번 쳐주셔요. 어, 그래서 어, 또 왜냐면 방금 오신 분이 회장님이셔요. 큰 선박을 한 지금 한 여섯 개나 좀 가지고 계신가 봐요. 아주 회장님이시고 요즘에 그 실뱀 장어라고라 뭐 이따가 내 그거 씨부라고 물속에 담궈놓으면 자동방으로 기어들어간다 합니다. 그래서 빨리 돈을 벌고 있어. 그래서 나 이참에 거지 간 돈 보고 나 짱을 뜨려고. <laughs> 아이고 그래, 녹수야 이거 봤냐? 어, 화장실 갔어요. 녹수 이거 보고 붙여놔야지.
그래요. 그리고 혹시라도 대중들이 많을 때는 우리 군산 분들은 안 계시는데 엔디에서 솔직히 이제 쓰리꾼들이 많이 다녀요. 솔직히 이렇게 축제장만 다니면서 그냥 툭 쳐가지고 쪽 뽑아먹은 그분들도 직업상 어쩔 수 없이 털어야 돼. 그래 안 그래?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직업을 그거 직업 배웠는데 그걸도 열심히 이 직업 활동을 해야 될 거 아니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은 어쩌든 간에 관리를 잘하는 뜻이요. 뭔 말인지 알겠지요? 왜냐면 어제 어제 딱 지갑 두 개를 예, 여기도 커피차 있죠. 그 밑에서 예, 주웠어요. 그래가지고 경찰 예, 가다 지나가는 경찰 들었더니 하, 그렇게 단속해도 틀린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직업상 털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어쨌든 간에 단속을 잘해야 되고 그 남자들은 되도록이면은 깊숙이 여시고 또 여자들은 어제 즐거운 토요일날 바람도 쫀하게 부는데 얼마나 식당 가면서 매상 많이 올랐겠어. 응? 안 그래요? 그렇지. 그러다 보면은 이제 너무 급한 나머지 은행은 못 들릴 수가 있단 말이야. 현금이 많이 가지고 계시면 들고 있기 불안하면 나한테 맡겨. 저는 들어온 순간부터 안 나가. 어이? 뭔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런 의미로 와야 근데 여기는 완전히 꾸정물인지 하다 누구는 뭐라도 배운 것도 환장하겠네. 다 네 거냐? 버스 입을 시간 없었겠다. 이거 환장하겠네. 정말로. 아니 근데 나는 뒤에서 보니까는 요 우측 우리 참 미래 꿈나무들이 진짜 브이아이피 고객이더라고. 이야, 이게 나는 가만 지켜보니까 뭘 사냐 했더니 이제 지금 할머니하고 엄마 드린다고 용돈 모아가지고 여기 미친년 삼촌 오면 살라고 그렇게 폼 주고 있었다가네. 고맙다. 어쩌다가 공부 열심히 해라. 이? 알았지? 그래서 선생님 말씀 잘 듣고 딴 데 가지 말고 꼭 저 전대나 서울대 가가. 이? 가가지고 법학 공부를 해가지고 변호사나 판사 검사가 돼. 이? 알았지? 들고 나서 되고 나서 나중에 혹시라도 너그 그냥 지나가다가 이런 동네 한번 들리잖아. 이렇게 열심히 공연하고 있는 삼촌들을 보고 엿 안 사먹고 도망갈 새끼들 싹 잡아들여버려. 뭔 말인지 알겠지? 그렇지. 자, 그런 의미로 창가 한 곡 떠들어 들라. 그리고 예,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여기 이놈이 또 신곡을 받았습니다. 야생마라는 곡을 예, 정식으로 우리 가수분에게 정식으로 받았는데, 자, 그분이 또 우리 선배님들이죠. 가수로는 선배님들이죠. 우리 현지로 예, 나이는 동생이어도 가수 우리 가수로는 선배님들이 두 분이 여기 이놈 예, 고생하신다고 초청 공연으로 아, 초청 공연으로 현진우, 예, 그 현진우 아시죠? 빈손 고려에서 또 현진우, 자, 그리고 우리 군산항아 보고픈 친구야 미안해 당신, 예, 그리고 야생마를 준 우리 가수 철이분이 아, 여기 여섯 시, 여섯 시 타임에 아, 두 분이서 한 삼십 분 동안 공연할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우리 오늘 저희는 끝날 때까지 가수분들이 많이 옵니다. 오리지널 가수, 무명 가수가 아닌 오리지널 가수. 그리고, 어, 다음 주 금요일 날 서지호 아시죠? 서지호.
예, 서지호가 이제로 옵니다. 셋이. 예, 박수 한번 쳐주셔요. 그렇지. 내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놈이요. 응? 나는 뭐 가진 게 돈밖에 없어라. 어, 뭐 거지라고 남들이 무시하더라고. 나는 뭐 별로 연간 매출이 한 팔억밖에 안 돼요. 엄마 팔억이 돈이요. 허허 환장하겠네. 내가 이참에라 오면 내가 큰 실수했어. 내가 좀 호언데 그 중국놈들이 기 나가버려갖고 오면 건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거 후딱 하나 샀단 말이요. 지금 저 어때 버렸어. 환장하겠네. 한 사 개월 안 들어갔더니 뭔 그냥 천장이 다 내려앉아 버렸어라. 이야, 나 지금 미치고 환장 그거 혼자 리모델링 하려면 뒤져버려요. 예, 그렇지. 자, 그런 의미로 엄마들이 좋아하는 따끈 따끈한 노래 한 곡 해드릴게. 눈이. 예. 근데 선글라스가 둘이 이렇게 맞췄는가 색깔을 그렇게. 예, 좀 벗어주면 안 될까? 벗어봐. 아, 형 너는 친구 인상 저 더러 이런 새우 저같이 생겨갖고 인상이 환장하네. <laughs> 자, 그런 의미로 목구멍 한번 풀어보게. 엄마들 저와는 여기 있는 이 새끼가 가장 존경하는 우리 철이 군사랑 한곡 켜드리고 바로 예, 옛 흘러간 노래부터 한번 더듬어 봐 들랍니다. 자, 주둥이가 풀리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아시죠? 왜 내가 미친년인지. 자, 드디어 주둥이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아, 자, 지금은 연습 중이었어요. 아니, 아나운서도 아나운서도 있잖아요. 뉴스 가기 전에 이거 그거 나 그거 봤거든. 그러니까 왜 저런 거 했더니 그거 하면은 굉장히 말이 보도보도 나 했더니 정말 보도보도 해지더라니까. 응, 뭔 말인지 내가 꼭 그러면서 꼭 신랑하고 싸말 싸마기 전에 꼭 미리 연습하시오, 엄마. <laughs> 그래야만 잘 터질게. <laughs> 자, 군산 항아 어르신들 모셔놓고 저 바치고 경기. 자, 박수. 아싸. 저거. 그렇지. 음악이 나오면은 박수를 치면서 구경하시면 더 재미겠어요? 자요. 바람에 날리는 너는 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이 울려 퍼지는 백도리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은 갈매기가 시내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 자, 스피드를 좀 감아주세요. 그렇지. 박수. 아싸. 샤. 나는 이거 할 때가 가장 행복해. 이야. 아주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빗소리 소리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야 시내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야 시내맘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나 인간적으로 이 노래가 내 노래였으면 좋겠어요. 남들이 보면은 내 노래인 줄 알더라니까. 그 이사장 노래인 줄 알고. 낮에도 어제도 <laughs> 아직도 그 집에 살아. 어머나 혼자 사신가? 옆에 거래처요? 거래처. 어따 씨부라고 말 실수했다고 맞아 뒤질 뻔했어요. <laughs> <laughs> 어쨌든 간에 그러면 그냥 한 김에 이제 이제 목구멍이 좀 풀릴라 하니까 제 노래, 제 신곡 한번 해버릴까요? 여러분들 생소하시죠? 근데 여기 있는 이사장, 여기 미친년이 야생마라는 예, 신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 웃지방자 중앙에서 열심히 삼십이 오케스트라 그분들을 예, 한 칠백이십만 원 들어가요. 코러스까지. 그래서 그분들이 지금 제 노래를 열심히 지금 음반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연습용 엠알이라고 그냥 우리 가수들은 그 엠알을 줘요. 연습하라고. 목이 터지게 연습하라고. 그리고 나서 통과가 되면 바로 티비 보라고 해서 정식으로 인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생마 제목이 뭐라고? 예, 근데 그 작곡가님이 왜 야생마라고 줬냐 했더니 제 이십 몇 년 동안 전국 팔도를 뛰어다니다 보니까는 이 노래하고 딱 맞아 떨어질 것 같다고 그래서 저를 준 거예요. 자, 제목 야생마 자연 등 저퍼. 자, 인자 박수 쳐야 돼. 그렇지. 여러분들 자 가사도 모를게 그냥 사분의 싸먹자. 하나 둘 셋 넷 넷 넷. 저 자요 아싸 지지지지지지지 꿈 찾아 행복이 오늘도 달려가 거침없는 야생마 가진 건 없지만 나에게 꿈이 있어. 거칠은 벌판에 내 아픈 맘을 치라고 눈앞이 깜깜해도 두렵지 않고 힘차게 달려가는 야생마. 오늘도 달리고 달리자 행복 찾아 미래를 찾아 내일도 달리고 달리자 꿈을 찾아 희망을 찾아 욕망을 불사르는 거침없는 야생마 카리스마 넘치는 멋쟁이 야생마. 인자 나 요거 딱 떠버리면은 저것들하고 영원히 빠이빠이요. 저것들은 평생 열장시 해야 되고 이제 나는 이제 반짝이 옷 딱 입고 그냥 인사 한번 싹 하고 노래하고 쫙 부르고 그냥 에이 뭔 말인지 알겠지? 그렇지. 뭐야? 저, 뭐, 자요.
꿈 찾아 행복이 서둘러 달려가는 거침없는 야생아 가진 건 없지만 야생의 꿈이 있어. 거칠은 벌판이 내 아픈 각을 치라도 눈앞이 깜깜해 두렵지 않아. 힘차게 달려가는 야생아 손으로 달리고 달리자 행복 찾아 미래를 찾아가. 아, 아. 아, 나 죽. 아니, 솔직한 심정으로 나 이 노래 떠버리면 지하고 이혼하려고 했거든. 내가 그렇게, 왜냐면 그 작곡가님하고 작곡가님이 인기가 빨리 탈라면 혼자 살아야 된다 하더라니까. 그러면 내, 내 누나 부대, 이모 부대, 동생 부대들이 많이 생긴다고. 그래서 내가 계약상 곡 받은 순간 이혼하려고 도장 딱 찍었거든. 그 이 노래만 부르면 이렇게 셈이 나갖고 저 연병을 하요. 어, 나는 진짜 이렇게 복조가리가 없어요. 세상에 어떤 친구 하나는 솔직히 인피, 인피 친구 하나 있단 말이요. 이 새끼가 엊그저께부터 경기 타고 다녔어라. 시장도 대하읍, 대하잖아, 대하읍. 대하 시장 보러 오면 그 경기 딸딸딸딸딸딸딸. 요거 타고 온 놈이 갑자기 뭔 벤츠를 타고 왔네. 뭐면 너 돈 벌었구나. 왔다 왔다. 야, 축하한다. 근데 무슨 로또 맞았냐 그랬더니 로또는 아니고 로또 비스코로만가 맞았다 하니까. 그래 막 궁금하잖아. 제발 좀 비법 좀 가르쳐달라 했더니 나만 알고 있으라 합니다. 절대 누구한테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내가 입이 궁금해갖고 내가 왜 미친년인지 알죠? 잘 덥게 미친년이거든. 그래가지고 동네 팔면 나 얘기 다 해버렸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세상에 저그 마누라 몰래라 보험을 한 여, 뭐 여섯 개가 였나 봐. 예. 보험을 한 칠 년 동안 여섯 개였는데 지금 마누라가 여기 왔잖아, 여기. 예? 경장동 이마트. 이 이마트 비온 날 이마트 오다가 벼락 맞아갖고 뒤졌다 그래. 그래갖고 그 보험 나와가지고 벤츠 타고 다녀. 그래서 나도 혹시라도 팔자 한번 피보려고 그때부터 내가 보험을 내놨는데 더 뜯어먹으려 죽어도 이마트는 안 가요.
어이 후딱 가라고 박수 한번 쳐봐. 에라이 지미 카터 조지 부시 심슐레이션 환장하건데 이런 새우 젖같이 박수치라 진짜 치고 있네. 너그 신랑이 보험 이렇게 뛰려고 하면 죽겠다. 환장하겠네. 이거 뭐 돼. 이거 뭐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렇지. 예. 거기 저 스위치 있잖아. 스위치. 어. 그 누가 그쪽에 스위치 눌렀는갑다. 어. 그 음향실은 한 사람만 만지고 나머지 들랑달랑 세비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지 말아야지. 확 태가지를 돌려 차불란게. 어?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이렇게 복조가리가 없어라. 다른 거지들은 가인애들도 그렇게 이뻐라. 왜 내 팀은 생긴 게 꼭 인민군이 씹다 나온 어제 생겨 하나같이 정상적인 놈 하나도 없어. 나만 빼고. 예? 엄마, 내가 이거 써서 조금 모자라게 보이지. 이거 벗으면 괜찮해. 예? 아니, 나 신곡 발표하러 딱 서울 갔더니 우리 고양시 있죠, 고양시. 예, 고양시 그 아우리 그 갔더니 와, 이거 나는 가수들이 진짜 막 의리뽀뽀 한 줄 알았어. 막 번쩍번쩍 한 줄 알았어. 세상에 어떤 새끼는 아직까지 티코 타고 다니는 놈 있습니다. 가수가. 왜 짜내갖고 내가 키 하나 줘볼라 했어. 내 그 예비 키 하나. 세상에. 근데 자, 내가 헐 놔뒀마. 옷도 내 깔끔하게 얼마 안 비싼 거 그냥 신발 패려가 뭐. 어, 저 바지는 이제 붙자라고. 응. 이거 한 딱 한 천만 원치 딱 걸치고 가니까는 또 아니더라고. 엄마 맞아 안 맞아? 옷도 다 빠마 다 풀려갖고 어쩌요? <laughs> 환자가 근데 아직도 그 집에 살아? 에이, 그래. 그리고 어디 갈, 어디 갈란가? 어, 그렇지. 애기들 데리고 밥, 밥 먹고, 얼른 밥 먹고 와이. 어, 그렇지. 여섯 시에 와라. 어, 현준우하고 온다. 어, 현준우하고 처제하고 오니까. 이? 그래. 그러면 어차피 이제 거지가 나왔으니까 창가 한 곡 더 한번 더 할게라. 그거 낫겠잖아. 그리고 이제 내 노래는 나발이고, 내 노래는 내가 정식으로 가수 되고 해가지고 그때 이게 분장 않고 정식적인 무대 의상 짝 입고 그때 한번 인사 한번 드릴게라. 뭔 말인지 알겠지라. 멍이 어제보다 더 안 진해진 것 같소? 에? 어제 오신 분 사람은 어제보다 멍이 좀 진해진 것 같지라. 세상에 멍 좀 가실라 했더니 어젯밤에 자꾸 저 뜯어먹으려니 자꾸 막 샤워하면서 콧노래를 막 부르더라고. 그래서 지가 뭔 생각이 있었나 봐. 거의 나는 끝나고 와서 막걸리 한잔 뽀라더만 새 피곤해하고 코 보고 잠잤더만 아침에 눈 떴다고 때려고요. 어머야. 그러니까 우리 누나들도 혹시라도 신랑이 껄떡거리면 그냥 주든지 하시오. 우리 하고 형님 뭔 말인지 알겠지라. 암만 매일 먹던 거 먹더라도 질리더라도 그 인간적으로 여자가 좀 껄떡거리면 한 번 줘. 알았지? 너도 얼굴이 껌이하고 중하게 생겼다. <laughs> 아니 바닷가에 우리 군산 형님들도 얼굴이 희카지 너는 근데 배 타다 그러냐. 환장하겠네. 뭐 나빠떼기가 무슨 씨부라고 용조받아 그러는가. 그 해갖고 형님도 요거 좀 좋아한가벼? 요거 좋아요? 응? 많이 먹었어? 예, 그렇지. 얼굴 보니까는 좋아하게 생겼어. 주선생님 많이 착하게 생겼어. 자, 그런 의미로 창간 한 곡 더 해드리겠습니다. 동전 인생 우리 진성형 거 이거부터 한번 더듬어 봐드릴게. 그리고 나서 엄마들이 좋아하는 요즘 이제 신곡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신곡들이 많이 나왔는데 우리 이제 예, 품바 신곡 우리 녹수님 잠시 또 녹수가 나와가지고 노래는 이제 가수들 너무 많이 하면 질려요. 딱 두세 곡이 딱이요. 내 말이 맞으면 박수 한번 쳐봐. 그렇지. 내 그 친구기 진짜 멋쟁이 지금 삼십 년 꼬라먹었어. 그래서 나 이 야생마 나 뒤질 때까지 꼬라먹으려고 한 곡 갖고. 응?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동전 인생 어렸을 때 모셔놓고 차렷 경례. 아, 저, 자, 잠시 후에는 추억의 동동구름무. 이 동동구름무도 자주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더라고. 자, 음악에 맞춰갖고 아싸 씀씀 바람 끝 내가 흘러간 청춘 돈이 가만 아버지 가만 동천 같았던 내 과거 그 누가 알까. 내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할 지나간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하고 나 여기까지 다시는 울지 않으리. 그렇지. 음악에 맞춰고 누구 뒤에 못하냐. 박수 좀 치고 좀 그려. 환장하겠네. 에라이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그렇지. 박수. 그 여기 아니요. 사람 머리 개수 세아려 본 거예요. 순간적으로. 그렇지. 바람 끝 매달려 흘러간 청춘 돈 엄마 아버지 아빠 동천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알까. 자존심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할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 여기 왔다. 인생 지금부터야.